반갑습니다. 디낚TV입니다. 지방자치단체의 무분별한 낚시 금지구역 지정의 법적 근거가 되는 하천법과 물환경보전법 개정을 청원하는 국회 국민동의청원 10만 명이 성립됐습니다. 지금 국회 국민동의청원 사이트에 가면 이런 화면이 자랑스럽게 걸려 있습니다. 낚시행위 제한 근거 조항 개정에 관한 청원이 2021년 5월 25일 19시 13분 기준으로 10만 명의 동의를 받아 소관위원회인 국토교통위원회와 관련 위원회인 환경노동위원회 및 행정안전위원회에 회부되었습니다. 멋집니다. 박수! 이번 청원 달성으로 인해 하천법은 국토교통위원회, 물환경보전법은 환경노동위원회에 회부됐습니다. 여기에 더해 지방자치단체들의 법 적용과 집행에 문제가 없는지 살피기 위해 행정안전위원회에도 회부됐습니다. 자, 이렇게 소관 상임위원회에 회부됐으면 법 개정에 한 발짝 다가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시민단체인 참여연대가 올해 1월 13일 국민동의청원 제도 도입 1주년을 맞아 홈페이지에 게재한 국민동의청원 1년 이제는 국회가 답할 때라는 이슈 리포트를 보면 국민동의청원 제도가 시행된 2020년 1월 9일부터 12월 8일까지 약 11개월 동안 국회 국민동의청원에 접수된 청원은 2121건이며 이 중에서 10만 명이 동의해 상임위원회 회부 요건이 성립된 청원은 불과 17건으로 비율로 따지면 0.8%입니다. 이 0.8%의 기적을 이뤄낸 낚시인들에게 다시 한번 박수를 보냅니다. 우후! 하지만 기뻐하기에는 문제가 많습니다. 현재 국민동의청원 10만 명 동의를 달성해 각 상임위원회 회부돼 계류 중인 청원은 11건입니다. 낚시행위 제한 근거조항에 관한 청원이 가장 최근인 5월 26일에 회부됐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국민동의청원이 성립돼 각 상임위원회에 회부된 청원의 처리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국민동의청원 홈페이지에서 위원회 심사청원 카테고리로 가면 위원회 처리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총 10개의 청원에 대한 처리 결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참혹합니다. 4.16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을 위한 사회적 참사의 진상규명 및 안전사회 건설 등을 위한 특별법 개정, 대안반영 폐기, 안전한 일터와 사회를 위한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제정에 관한 청원, 본회의 불부의, 여성가족부 폐지에 관한 청원, 본회의 불부의, 텔레그램을 통한 미성년자 대상 성범죄 처벌 강화 및 신상 공개에 관한 청원, 본회의 불부의, 중국인 영주권자의 지방선거 투표권 박탈에 관한 청원, 임기 만료 폐기, 직계존속 또는 직계비속에 대한 부양 의무를 현저히 해태한 경우도 상속 결격 사유로 추가하고, 소위 말하면 구하라법입니다. 임기 만료 폐기, 텔레그램 n번방 사건을 비롯한 사이버 성범죄의 처벌법 제정에 관한 청원, 임기 만료 폐기, 문재인 대통령 탄핵 청원 반대에 관한 청원, 임기 만료 폐기, 문재인 대통령 탄핵에 관한 청원, 임기 만료 폐기, 텔레그램에서 발생하는 디지털 성범죄 해결에 관한 청원, 대안반영 폐기. 용어만 조금씩 다를 뿐 결과적으로는 전부 폐기됐습니다. 폐기되지 않은 청원들은 국회 본회의에 상정되지도 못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알 것 같은 그 유명한 구하라법도 작년 3월에 국민동의청원이 성립돼 법사위에 회부됐지만 계속 계류 상태로만 있다가 20대 국회 임기 종료와 함께 폐기된 바 있습니다. 세월호, 텔레그램 n번방, 구하라법, 우리나라 사람이라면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했던 관심사안들이지만 전부 폐기되거나 무효화됐습니다. 이런 판국에 과연 낚시 금지에 관련된 법안의 개정을 원하는 청원이 국회 상임위원회를 통과해서 본회의에 상정이 될 수나 있을까요? 국민동의 청원은 5번에 걸친 심사진행 단계를 거쳐서 법안이 개정됩니다. 청원이 성립됐으므로 지금은 국회 상임위원회 심사에 계류돼 있는 단계입니다. 이걸 통과해야 본회의 심의가 이뤄지고 본회의에서 의결이 된 내용을 정부로 이송하면 정부가 최종 처리 결과를 발표합니다. 낚시와 관련된 법안은 정치적인 다툼의 여지가 적기 때문에 상임위원회만 통과하면 국회 본회의나 정부의 심사 단계는 사실상 형식적인 요건에 불과할 것 같습니다. 앞에서 국민동의 청원이 성립됐어도 국회에서 모두 폐기 처분되거나 무효화됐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많이 실망할 수도 있지만 오히려 여기에서 기회를 찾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불과 3일 전인 지난 5월 24일 국민동의청원 성립 문턱을 낮추자는 취지로 현행 10만 명을 5만 명으로 줄이자는 개정안을 박병석 국회의장이 직접 국회 운영위원회에 제출했다고 합니다. 이미 성립된 청원도 대부분 폐기되는 마당에 문턱을 낮추자는 게 조금 어이없기는 하지만 앞에서도 봤듯이 성립된 청원들이 대부분 폐기되면서 국민들의 목소리를 반영하기 위해 도입된 국민동의 청원은 사실상 무용론에 직면한 상황입니다. 국회도 오죽 답답했으면 국회의장이 직접 나서서 국민동의 청원 문턱을 낮추자는 제안을 하겠습니까? 따라서 이 상황을 잘 활용하면 국회와 낚시계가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극적인 돌파구가 마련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왔다!
국회와 낚시계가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극적인 돌파구, 별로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국민동의청원을 활성화하려는 국회에 우리 낚시인들이 힘을 실어주면 됩니다. 이번 낚시금지 조항 개정을 위한 청원이 국회 상임위원회를 통과해 국회 본회의까지 상정되도록만 하면 국회 입장에서는 국민동의청원 제도가 국민의 목소리에 실제로 응답했다는 명분을 얻게 되고, 낚시인 입장에서는 환경오염의 원인이라는 누명 때문에 낚시가 금지되는 일을 더 이상 맞지 않아도 되기 때문입니다.
왔다!
그럼 어떻게 힘을 실어주면 될까요? 국회는 국회의원들이 움직입니다. 따라서 국회의원들에게 힘을 실어주면 됩니다. 국회의원들이 우리 낚시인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도록 만들면 되는 것입니다. 하천법 개정을 심의하는 국토교통위원회는 위원장이 진선미 더불어민주당 서울 강동구 갑 의원이고, 간사는 더불어민주당 조응천 의원과 국민의힘 이헌승 의원입니다. 이 세 국회의원 지역구에 거주하시는 낚시인께서는 유권자의 힘을 보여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국회 국토교통위원회는 국회의원 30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국토교통위원회는 4개의 소위원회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중에서 하천법 개정 문제를 다루는 소위원회가 국토법안심사 소위원회입니다. 국토법안심사 소위원회 소속 국회의원은 더불어민주당의 조응천, 강준현, 김교흥, 김윤덕, 천준호, 허영 의원과 국민의힘 김은혜, 김희국, 송석준, 정동만 의원, 그리고 정의당 심상정 의원입니다. 이 국회의원들이 이번 법안심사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 국회의원 지역구에 거주하시는 낚시인께서도 유권자의 힘을 보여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이번 청원의 또 다른 대상인 물환경보전법은 국회 환경노동위원회에서 심의하게 됩니다. 환경노동위원회는 위원장이 송옥주 더불어민주당 경기 화성시갑 의원이고, 간사는 더불어민주당 안호영 의원과 국민의힘 임이자 의원입니다. 이 세 국회의원 지역구에 거주하시는 낚시인께서는 유권자의 힘을 보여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국회 환경노동위원회는 국회의원 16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환경노동위원회는 4개의 소위원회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중에서 물환경보전법 개정을 다루는 소위원회가 환경법안심사소위원회입니다. 환경법안심사소위원회 소속 국회의원은 더불어민주당의 노웅래, 안호영, 윤준병, 임종성 의원과 국민의힘 임이자, 김성원, 홍석준 의원, 그리고 정의당 강은미 의원입니다. 이 국회의원들이 이번 법안심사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 국회의원 지역구에 거주하시는 낚시인께서도 유권자의 힘을 보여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지금까지 보셨듯이 국회 국민동의청원 10만 명 동의 달성은 사실상 시작에 불과합니다. 0.8%라는 극한의 달성률을 뚫고 국민동의청원이 성립된 청원들은 국회 본회의는커녕 상임위원회조차 통과하지 못한 채 폐기되는 신세인 게 현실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누구입니까? 바로 그 0.8%를 뚫어낸 대한민국 낚시인들입니다. 대한민국 낚시인들은 헌법에서 보장하는 행복 추구권에 따라 자유롭게 낚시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권리를 당당하게 보장받기 위해 국토교통위원회와 환경노동위원회 국회의원들에게 우리의 목소리를 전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의원실에 전화를 걸고 지역구 사무실에 민원을 넣고 페이스북에 댓글을 달고 할 수 있는 건 다 해야 합니다. 불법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쫄지 마십시오. 모두가 공개되어 있는 정보고 우리의 권리입니다. 다음이나 네이버 검색창에 검색만 해도 모두 다 나오는 정보들입니다. 여러분의 손가락 투쟁이 자유롭게 낚시할 수 있는 나라를 만듭니다. 투쟁!